오늘은 모션5에서 이제 캐릭터를 이제 분리를 해서 간단하게 애니메이션을 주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도비의 포토샵을 이용해서 이미지의 레이어를 얼굴과 몸통으로 나눈 다음에 모션에서 이 이미지를 불러와서 얼굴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애니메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구글에서 이미지 검색을 해서 이제 뽀로로 이 이미지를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토샵을 실행시키신 다음에 저장한 이미지를 이제 불러옵니다. 자, 이미지가 조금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화면 사이즈를 좀 크게 해서 여러분이 작업하시기 편한 방법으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선택을 해야겠죠. 저는 이제 magnetic lasso tool을 이용해서 작업을 할 것입니다. 자, 하나하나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해도 자동으로 알아서 이렇게 영역을 잡아줍니다. 스페이스 키를 누르시면 화면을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잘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머리를 일단 오렸고요. 머리를 이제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해서 새롭게 창을 열어서 이쪽에다가 해주시면 뽀로로 얼굴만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 백그라운드가 닫혀 있습니다. 배경을 투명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삭제를 해주세요. 여기 휴지통 버튼을 눌러주셔도 되고요. 자, 그렇게 되면 여기 이 부분이 투명한 배경으로 이제 처리가 되고요. 이 파일을 이제 png 파일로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세이브, 원래 기본으로는 PSD 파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png 파일로 바꿔주시고요. 이제 파일 이름은 얼굴 뽀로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냥 OK를 눌러주시면 이제 뽀로로 얼굴만 이제 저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투명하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몸통 부분을 이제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통 부분, 네, 일단 컨트롤 D를 이제 눌러서 선을 없애주고요. 이제 몸통 부분만 다시 작업을 하겠습니다.
역시 복사, 그 다음 새로운 파일을 열고 여기서 붙여넣기, 컨트롤 V 눌러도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여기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삭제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png 파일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Png 파일로 이제 몸통 뽀로로, 그리고 포토샵 파일 PSD가 아니고 png 파일로 저장을 해주시고요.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스는 다 마련이 됐어요. 그럼 이제 포토샵을 정리를 해주시고요. 이제 닫고, 자, 지금 다 두 개다가 생성이 됐어요. 이제 모션에서 이제 이 뽀로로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모션